칠게요, 칠게요 하고 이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조건이 잘 맞아, 맞을 때 good shot이 나오는데요. 그 리듬, 리듬이 제일 중요하죠, 사실.
네.
스윙 궤도가 좋아야 되고. 이게 정확한 타이밍에서 아까 말씀하신 그 나가는 힘하고 탁 낚아채는 힘하고 그 포인트가 딱 맞아야 이게 편하게 쳐도 공이 착 소리가 나.
예, 예. <laughs>
<laughs> 김국진 씨는 김국진 씨만의 그 골프 월드가 있는 것 같아요.
노는 거죠, 뭐 이거 가지고.
네. 근데 노르려면은 기준이 딱 잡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어떻게 이렇게 기준을 잡는지를 우리 임진환 프로님은 김국진 씨 스윙의 장점 중에 하나가 정말 백스윙에서 어깨 턴을 많이 한다. 어떻게 어깨 턴을 해서 이렇게, 그리고 다운스윙도 이제 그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우리 김국진 스윙, 스윙의 메커니즘을 좀 본인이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
저요? 백스윙을 뭐 어깨를 이만큼 돌린다 이런 생각은 잘 안 해봤고요. 그냥 약간 대충 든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깨를 이렇게 돌려야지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대충 이렇게 들면, 대충 들면 어깨가 따라갈 수밖에 없고, 계속 들다 보면 어깨가 자, 자동적으로 휘일 수밖에 없고, 그냥 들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된다고 해서 그냥 드, 드는 편이고요. 히팅할 때는 말 그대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이렇게 팔로 치지 않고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턴을, 요걸, 요, 왼쪽을 어깨를 싹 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 내려오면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내려오면서 왼쪽을 툭 턴.
음.
그런 타법을 칠 거예요.
아, 그 사실 골반 회전이 그 일반 주말 골퍼에 비해서 굉장히 잘 돼요. 골반 회전을 한다고 의식을 하실 것 같기도 한데, 그죠?
네. 골반, 쉽게 말하면 골반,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중심 이동이거든요. 중심.
체중 이동.
예. 아무리 좋은 스윙도 그 자리에서 이게 멈춰서 치는 거는 좋지 않다 이런 생각을 가, 가져서 항상 이동하는 순간에 우리가 모, 모든 게 이렇게 가, 가면서 치고, 권투도 가면서 치고, 뭐 던지는 것도 가면서 치고, 모든 게 가면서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들어서 그냥 저, 저, 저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저쪽으로 이렇게 간다.
생각을 좀 하는, 힙으로 가느냐, 어깨로 가느냐, 뭐 팔로 가느냐. 예를 들어서 힙으로 간다 그러면 저, 제 생각은 힙으로 이렇게 가는 거고요. 왼쪽 어깨로 간다 그러면 이, 이 가는데 이제 왼쪽 어깨가 이렇게 가는 거죠. 볼 땐 비슷하게 보이는데 저는 그냥 근데 가는 걸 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렇게 멈추거든요.
음.
이거 저는 이 힙이 이렇게 돌아도 이, 이쪽에서 절로 이렇게 하면서 쑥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요.
음. 음.
여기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가면서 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거리가 그 체격이나
예. 비거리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예.
아, 그 뭐 증명하셨으니까요.
이, 예, 예.
예.
비거리는 제가 삼십 미터 안쪽에서는 늘렸다 줄였, 아, 늘리는 게 아니라 그냥 더 나갈 수 있, 있게끔 하는 방법은 제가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아, 하는 거죠.
이 toe를 가는 건 똑같은데, 가는 건 똑같은데, 요, 이, 뭐 이렇게 주느냐, 아니면 toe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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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를 안쪽으로 착 주느냐에 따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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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립은 굉장히 부드럽게 잡으시는 편이에요.
예, 예.
어느 정도 힘으로 잡으세요? 임진환 프로님은 보통 에이포 용지를 말아지듯이 치면 좋다고 그러는데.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그립에 힘이, 힘이 십 퍼센트 들어가면 십 퍼센트의 미스 확률을 가지고 있고, 구십 퍼센트를 힘을 꽉 주면 구십 퍼센트, 아, 어, 미스 확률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어드레스 하면 그냥 가볍게 들고 난 다음부터는 팔에 힘을 거의 잘 안 주는 편이에요.
네.
팔만 빼놓고 다른 건 힘을 줘도 팔은 힘을 잘 안 주고.
그리고 이 스텝을 어떻게 밟으시나요? 왼, 왼발 스텝을 이걸 잘 연구하면 우리나라의 주말 골퍼들한테 <laughs> 복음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사실은 스텝은 왼발 들었다 내리면, 왜, 왜냐면 그쵸.
근데 이게 쿵 하지는 않고 가볍게 들었다 놓으시는.
왼발 들었다 들면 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사실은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디테일하게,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여기가 이제 오른발, 전, 전 프로 아닙니다. 예. 오른발 있고 왼발 있으면 이, 그 선수들은 오른발에서 백스윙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끌고 내려와서 왼발에서 턴을 해준단 말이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 여기서 그 스케이트 선수처럼 이렇게 스케이트 선수가 한쪽에 다 실어서 스케이트를 하듯이, 스케이트 이렇게 그 선수 아닌 사람들은 이렇게 타고 선수들은 이렇게 타죠.
음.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타, 타는데 발을 안 들으면 이 상태에서 막 쳐요. 근데 들으면 칠 수가 없어요.
디뎌야지만 칠 수 있거든요. 그럼 리듬감이 항상 일정하게 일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게 왼발 뛰고 왼발 뛰고 오른발 뛰고,
어드레스 서, 어드레스 섰던 위치로 다시 가는 건가요? 왼발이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뭐 미세하지만 뭐 요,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 그 저 나름대로 이제 백스윙을 높이 들어서 높이 피니시를 하면 탄도가 떠서, 요거는 그냥 제 나름대로 걸어가고 싶은 대로 <laughs> 이렇게 했다가 이제 더 걸어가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음.